내 안에 거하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어, 이루고 그리고 어, 예수님과 어, 친밀히 동행하면서 신앙생활하면 나타나는 것은 열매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는데 전혀 삶에 변화가 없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생활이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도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보시면 삶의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옛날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화도 잘 내고 여전히 거짓말도 잘하고 여전히 음란한 생활을 즐기면서 여전히 남을 미워하고 용서할 줄 모릅니다. 여전히 남의 것을 탐내고 세상 욕심에 가득 차 있습니다. 여전히 남의 흉을 보면서 비판하고 교회 안에서 파벌을 형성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이런 생활을 한다면 그분이 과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믿는 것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활하고 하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는 일입니까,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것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활하는 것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일까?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열매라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사는 성도들이 맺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런데 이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수 안에 살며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사는 성도들에게는 이런 열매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열매를 나타나지 않도록 금지할 어떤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성도들의 생활은 열매다, 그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열매가 당연히 맺게 된다는 것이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열매란 내가 힘써서 애써서 맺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저절로 열매가 맺혀진다. 그렇게 말하지요. 예수님을 믿으면 당연히 반드시 이런 열매가 맺어져야 당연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가 죽지 않고 건강합니다. 자, 그렇다면 가지는 어떻겠습니까? 나무가 죽지 않고 아주 건강한 나무예요. 가지 역시 나무에 붙어 있으면 건강하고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와 가지는 하나지요. 즉 생명의 관계입니다. 나무가 살았으면 가지도 살아있는 거예요. 혹은 나무가 살아있으나 가지는 죽어 있을 수 있습니다. 붙어 있기는 한데 가끔 가다가 제가 보면 이미 꺾여가지고 죽어있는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무가 건강하게 살았고 가지가 정상으로 붙어 있으면 가지는 저절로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고 힘쓰고 애써서 노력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요점은 나무와 가지는 생명의 관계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나무와 가지는 생명의 관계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나와 예수님과 여러분은 생명의 관계다라는 것을 밝히고자 하는 거예요. 왜 열매를, 왜 가지가 열매를 맺지 못하느냐, 그 이유를 밝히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무와 가지는 생명의 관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열매가 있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아주 귀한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죠. 거한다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거한다라는 단어는 나무와 가지가 아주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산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나무와 가지는 사실 그냥 붙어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실상은 너무 깊은 생명의 관계를 맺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가지가 나무에게 그냥 붙어있는 것 같이 보이지요. 천만에요. 가지는 나무에게 붙어있으면서 모든 것을 다 나무로부터 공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공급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고 누리고 사는 것이 가지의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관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나와 예수님의 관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와 예수님의 관계는 생명의 관계예요. 나와 예수님의 관계는 내가 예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아 누리는, 그리고 내 삶이 풍성해지는 그런 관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다? 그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반드시 예수님이 정상적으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과 정상적으로 생활한다면 풍성한 열매는 당연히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분명히 성령의 열매가 우리 생활 속에서 풍성하게 나타나야 정상이다, 이런 말씀이죠. 만약에 이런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좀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정말 예수님과 내가 지금 생명의 관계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생명에서 떨어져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열매가 없다는 것은 생명이 없다는 것으로 본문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누가 정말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나는 예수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과 실제 삶 속에서 우리 생활 속에서 열매를 맺고 사는 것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 말로 나는 예수 믿습니다 말만 가지고는 그가 아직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반드시 우리 삶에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말씀 보시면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예수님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그랬죠. 이 절에 보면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그랬어요. 육 절 말씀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십 장 십 절에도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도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그랬죠. 여러분, 믿음의 생활이 무엇이지요? 믿음의 생활은 열매 맺는 것이 믿음의 생활입니다. 오늘 밤에 여러분이 반드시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내가 생명의 관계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과 내가 생명의 관계가 아니라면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할 수 없고, 영생할 수 없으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과의 생명의 관계라면 이것은 바로 예수님과 내가 인격적인 관계가 맺혀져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격적인 관계는 서로 존중해 주는 것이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서로 존중해 줄 때 거기에서 서로가 누리게 되는 풍성한 어떤 열매들이 분명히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사람이 사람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살면 얼마나 그 삶이 정말 기쁘고 즐거운지 몰라요. 하물며 우리 예수님과 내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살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풍성하고 기쁘고 여러분 즐거운 삶을 우리가 살 수가 있을까요? 어떤 성도들은 우리 예수님과 아주 풍성한 삶을 누리고 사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전혀 삶의 열매가 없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열매를 맺는 생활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 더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너희는 이미 내가 깨끗하게 했다, 그렇게 삼 절에 말씀하셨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미 깨끗하게 하셨답니다. 이미 깨끗하게 하셨다, 이 말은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더 이상 죄와는 상관이 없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우리 삶에서 풍성하게 맺혀진다는 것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도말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은 죄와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께서 의의 열매를 계속해서 더 많이 풍성하게 맺도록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된 삶, 이런 복된 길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밤에 저와 여러분이 결정을 해야 됩니다. 결심을 해야 됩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매일매일 맺고 교제를 누리며 살 것인지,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나는 예수님의 간섭을 받지 않고 죽을 때 가서야 예수님 의지하고 천국 가겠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될 거 있어요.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을 때만 되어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천국 가는 길은 분명히 없습니다.
만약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을 때만 되어서 예수님 도움 의지하고 천국 간다면 예수님께서 굳이 저와 여러분에게 왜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거한다라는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왜 우리와 교제를 나누시겠다고 하시겠습니까? 왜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고 예수님만 로봇 청소기처럼 내가 원할 때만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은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비인격적이에요. 인격이 없는 것은 로봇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다 인격이 있어요. 근데 사람이 만든 어떤 상품은 다 인격이 없는 것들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형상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의 형상을 이렇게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것이 예수님의 형상이다 하고 이렇게 나무로 혹은 바위로 혹은 철로 동으로 이렇게 예수님의 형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예수님, 이것이 예수님의 형상이다 그렇게 하면 그것은 우상 숭배예요. 그래서 천주교에는 그런 것이 있지만은 우리 개신교에는 예수님의 형상이 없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형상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예수님의 형상이고 자비가 예수님의 형상이고 인격이 예수님의 형상인데 그 인격과 우리의 인격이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왜 우리가 예수님과 똑같은 인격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매일매일 이런 교제를 누리지 못하고 사느냐? 그것은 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셨어요. 하나님과 우리를 교제시키기 위해서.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교제가 될 수가 없어요. 나와 예수님을, 나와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도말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연약하여 죄를 짓지요. 그럴 때는 바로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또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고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풍성한 열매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풍성한 삶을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풍성한 삶이 무엇인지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과 요한복음 십사 장은 사실 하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성령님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다. 그걸 지금 다 얘기했지요. 근데 요한복음 십오 장에 가서 나무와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신 것을 이제 이 사도 요한이 쉽게 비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나무와 가지로 외화를 들여서 설명한 거예요. 나무와 가지는 하나예요. 나무와 가지는 생명의 관계예요. 성령님과 나와는 생명의 관계예요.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은 바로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셨어요. 들어오고 끝입니까? 들어오시고 무엇을 하자는 것이지요? 교제를 나누자는 거예요. 들어오고 끝이 아니에요. 들어오고 나와 사귀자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사귐의 목적, 교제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내 삶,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이 풍성하게 해주고 싶어서 교제를 누리자는 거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교제를 잘 누리면 저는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저는 늘 경험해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계속해서 한번 누려보세요. 정말 기쁘고 즐거워요. 또 만나고 싶어요. 늘 만나고 싶어요. 하물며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셔요. 사람들은 교제를 나누다가도 섭섭한 마음도 들고, 아, 저분이 왜 저럴까 하는 마음도 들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늘 나를 이해해 주세요. 내가 잘못해도 그대로 받아주셔요. 근데 사람들은 안 그래요. 아무리 인격적인 교제를 훌륭하게 나누어도 분명히 중간에 어떤 것 때문에 섭섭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와 예수님의 관계는 그런 관계가 전혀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를 있는 그대로 다 받아주셔요. 그래서 섭섭할 것도 없어요. 오히려 예수님이 섭섭하면 섭섭하지 내가 섭섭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관계를 우리가 몸부림치면서 갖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어떤 관계도 인격적인 관계는 몸부림치면서 갖는 관계는 없습니다. 부부관계 한번 보세요. 몸부림치면서 남편과 아내가 몸부림치면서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까? 아니에요. 부부관계는 남녀가 저절로, 남편과 아내가 이런 인격적인 관계는 저절로 이렇게 맺어가는 거지, 내가 아내와 함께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겠다 하고 일기 쓰고 아침에 또 확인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그런 관계를 맺고 삽니까, 여러분? 그렇게 가다가는 하루도 못 가요, 여러분. 그런 관계는 부부간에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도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얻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 자체가 우리가 믿어져야 되는 것이지, 내가 예수님을 믿으려고 발버둥 쳐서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중에 한 명도 없어요. 우리 중에 아니라 지금까지 아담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예수 믿고 천국 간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내가 예수 믿어야지 몸부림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한 분도 없어요. 그냥 어느 날 자연스럽게 예수 믿게 된 거예요. 놀라운 신비예요. 저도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예수 믿었지만 그때는 뭣도 모르고 주기도문 외우라 해서 외우고 사도신경 외우라 해서 외우고 십계명 외우라 해서 외웠어요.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형편이었어요. 너는 엄마가 첫 태생이니까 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니까 너는 목사야 된다. 그래서 저는 목사가 되려고 했던 사람이 내 스스로 목사가 되려고 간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살아가지는 거예요. 믿음은 절대로 내가 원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열매는 절대로 내가 원해서 맺혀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과 자연스럽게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살면 이 모든 열매들이 저절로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어디를 보아도 이제부터 너희들이 사랑하려고 노력해라 그런 말 없어요. 이제부터 너희들이 기뻐하려고 노력해라 그런 말도 없어요. 이제부터 너희가 평안하도록 노력해라 그런 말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가 사랑하라 노력하라 그런 말 없어요. 그냥 사랑하라, 그냥 평안하라, 그냥 자비해라. 왜 그러죠? 성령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계속 두려움과 좌절에 빠지는 그런 경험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더 메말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겠지요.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신 것은 열매는 우리의 노력으로 맺혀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친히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이 친히 그 열매를 맺도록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내 안에 계시는 우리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모시고 매일 그분과 친밀히 동행하면서 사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우리 생활이 더 기쁘고 즐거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이런 풍성한 삶을 누리고 천국 가야지, 이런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천국 가면 천국에서도 그분이 과연 예수님과 이런 관계를 맺고 살 수 있을까? 저는 no라고 생각해요. 이 땅에 살면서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이런 풍성한 삶을 누리고 사는 성도들만이 천국 가서 또 이런 풍성한 삶을 살지, 이 땅에서는 전혀 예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다가 천국에서 예수님과 이런 풍성한 삶을 산다? 이것은 저는 불가능한 생각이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친밀히 교제를 나누며 여러분의 생활이 좀 더 풍성해지기를 축원합니다. 내년에는 더 풍성해지고 후내년에는 더 풍성해지고 계속 풍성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늘 물질에서만 풍성한 삶을 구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인격, 모든 사람과의 삶 속에서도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덮어주고 세워주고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서 거짓말하려 하지 않고 순결하고 진실한 이런 풍성한 삶이 우리 생활에서 이루어져야지, 자꾸만 물질의 풍성함만 바라보니까 이런 영적인 삶은 더 메말라가고 더 메말라가요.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정말 푸른 초장도 아니고 잔잔한 시냇가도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양으로서 목자이신 예수님께 집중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풍성한 푸른 초장과 잔잔한 시냇 물가는 저절로 우리에게 따라오는 거예요. 그것은 양이 찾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푸른 풀밭을 양이 찾아가고 잔잔한 시냇가를 양이 찾아갑니까? 목자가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목자에게는 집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는 푸른 풀밭, 잔잔한 물가를 우리가 지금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안전한 것을 원하십니까? 어디가 안전합니까, 여러분? 아기를 낳기 위해서 미국으로 가야 됩니까? 더 이상 이 땅에서는 교육도 시킬 수 없고 더 이상 이 땅에는 안전하지 못하니까 정말 대한민국 싫다 해가지고 실제로 미국에 가서 아이 낳고 미국에 뭐 국적을 만들어주는 부모들이 있어요. 여러분, 큰 잘못입니다. 어디 가도 안전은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우리나라가 더 안전해요. 미국에서는 못 살 것 같아요. 어디에서 총 맞아 죽을 줄 어떻게 알아요? 엄청나게 총사고 많이 나요. 한 번 총사고 나면 몇십 명씩 죽는 거예요. 요즘에는 자동소총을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 권총 가지고 조종해서 한 명 딱 쏘고 또 하고 또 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자동소총으로 가지고 쏘니까. 그런 무서운 세상이 무엇이 좋다고 미국 가서 아이 낳고 미국의 국적을 또 만들어주고 그럽니까?
안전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가 가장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여러분 풍성한 삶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예수 믿고 풍성한 삶을 한번 기대해 보시고 그 풍성한 삶이 내게 있기를 여러분 소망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 이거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